제가 언젠가는 풀어드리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제가 옛날에 그린리퍼 서업 할 때는 한번 풀었었어요. 근데 짧게 풀었지. 이거 얘기하면 뭐 칠 박 팔 일 얘기하지. 어. 제가 지금 몇 년 전이냐. 제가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되냐. 음, 면목 사거리에, 면목동에 사시는 분 있나요? 면목 사거리에 서강대리점을 하고 있었어요. 서강대리점, 블루골드 제이대리점을 하고 있었고, 아이폰, 제가 원래 이제 애플코리아에 이제 근무를 했었거든요. 애플코리아에 근무를 했었고, 그때가 아이오에스 사, 아이폰 포에서 아이폰 파이브로 넘어가는 시점, 그 시점에 있을 때 제가 이제 중학교 친구가 있습니다. 예, 이름은 거론 안 할게요. 중학교 친구가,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애가, 아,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죠. 걔가 큰별이 너는 사업 영향이 있으니까 회사 그만두고 같이 사업을 해보자. 예, 사업을 해보자고 얘기를 해서 어떤 사업을 할 거냐 했더니 걔가 이제 먼저 사업 아이템을 제공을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돈도 제공하고, 나는 이제 원래 그 전에 이제 엘지텔레콤에서 최연소로 판매왕 다섯 번 하고, 어, 그 본사에서, 법인사업부에서, 그리고 최연소 팀장으로 해서 강의하고 다녔었거든요. 전국에 옛날에 어릴 때. 그래가지고 스물일곱, 아, 스물여덟 살 때 걔가 애플코리아 그만두고 한번 사업하는 게 어떻겠냐.
브이 흐린나로후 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기가 자금도 되고 아이템도 될 테니까 너는 영업을 담당을 해달라 해서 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옛날에 형님들 기억할 거예요. 아이폰 같은 거, 예, 중고폰들 오토바이 타고 사람들이 가서 사서 그거를 떼와서 이제 수출을 하는 거죠. 중국의 심천이나 아니면 뭐 베트남 쪽이나 아니면 뭐 미얀마나 이런 쪽으로, 후진국 쪽으로 리퍼를 받고 수출을 하는 거예요. 정식으로. 그래서 그때 되게 많은 그런 게 있었어요. 뭐 보통 사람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뭐 하나를 가져오면 하나 오만 원 뛰기, 뭐 육만 원 뛰기 해서 하나당 오, 오, 육만 원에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네 명이, 친구들 네 명이 많아서 오토바이를 해서 그렇게 하자고 걔가 얘기를 한 거였는데, 우리도 기술을, 걔는 기술을 배워서 자기가 케이스 괜찮은 거 사갖고 진짜 고치고 그거 깨끗한 상태로 A급으로 만들어서 팔고 뭐 이런 식으로 가자고 했는데, 제가 아무리 봐도 그렇게 오토바이로 해서 하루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족빠지게 뛰어서 뭐 사오십만 원 벌어봐야 뭔 돈이 되겠냐. 내 말 한번 따라줘라 해서 네이버에다가 제가 올렸어요. 저희가 매장을 하나 차리고 중랑구, 중랑역 일 번 출구 앞에 있는 중화역 일 번 출구, 중화역 일 번 출구 앞에 있는 매장을 조그만 걸 얻어가지고 매장을 차리자. 그리고 히어로와 폰의 합성을 해서 히로폰으로, 아, 흐린나오니 다섯 개의 팬가입 감사합니다.
브이 흐린나로후 브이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히로폰이라는 걸, 예, 히로폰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이제 그 폰을 네이버에다 올렸어요. 단가표를 올려버렸죠. 폰 하나당 오천 원 뛰기를 한 거예요. 우리는 아예 파격적으로. 그러니까 인천은 공항으로 사람들이 인천 부두가로 그거를 날려야 되는 사람들이 서울 한복판에 오천 원 뛰기를 하니까 다 모이는 거야. 그래서 너무 잘 돼갖고 하루에 진짜 매출로 일억 육천, 이억, 삼억 막 이렇게 찍었거든요. 매출로만. 그러면은 뭐 하루에 많이 할 때는 사백 대, 오백 대, 뭐 적, 아, 적게 할 때 사오백 대, 많게 할 때는 진짜 막 한 천 대, 이천 대까지. 그러니까 많이 벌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 년 동안 정확히 십억을 모아서, 예, 면목 사거리에 있는 서강대리점을 차렸어요. 제 말대로 해갖고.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해서 잘 차렸는데, 그 중에 이제, 어, 제가 그때 이제 원제 방송, 그 원제 방송 되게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원제에다가 이렇게 중고폰 산다고 배너 올리고 그때부터 원제를 알게 된 거예요. 원제가 그때 한 이삼백 달일 때, 예, 베비였나? 베비였나? 베비가 아니었나 모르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구 년 전이니까. 아무튼 그때부터 이제 원재한테 배너 올려서 내가 어떻게든 거기도 올리고 뭐 세티즌도 보고 막 이것저것 해서 막 진짜 다 벌리고 있었죠. 그때부터 이제 원재를 알게 됐고, 그래서 뭐 원재를 통해서 어떤 친구를 한 명 알게 됐고, 그 친구가 되게 지금은 그 친구가 지금도 연락하는데, 그 원재 친구가 지금은 체육, 체육 지금 교수예요, 교수. 예, 교수까지 되고 뭐 체육관도 여러 개 차렸었고, 이름은 이제 거론은 안 할게요. 예, 뭐 원래 이제 뭐 비제가 아닌 사람들. 그 친구를 알게 되고, 그 친구가 그때 당시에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알바식으로 어 이것저것 다 했거든요. 보조제랑 뭐 되게 열심히 사는 친구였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자기 동네에 있는 것들을 어, 그, 그 폰을, 예, 중고폰을 모아서 우리한테 납품을 해줬고, 자기가 자기 친구를 또 소개시켜줬어. 그 친구도 자기 동네에 있는 거를 납품해주고 모아서 또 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를 소개시켜줬는데 어떤 여자애예요. 예, 이름을 거론을 안 하겠습니다. 뭐 임뭐뭐 씨인데, 그 여자애가 자기가 판매점을 하다가 판매점이 망했대요. 망해서 이제 폰을 진짜 하루에 막 가게통 폰이라 그러죠. 예, 박스폰. 옛날에는 이제 폰테크라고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옛날엔 단통법 이전에 핸드폰 하나 개통을 하면은 핸드폰을 공짜로 받으면서 오히려 십만 원, 이십만 원 리베이트가 더 받고 이렇게 개통을 하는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안 됐지만 옛날에는 삼 사 경쟁이 일어가지고 단통법이 없을 때 핸드폰 뭐 아이오에스 기억하실 거예요. 아이폰 파이브 공짜로 주고 십만 원 더 주고, 아, 우리는 공짜로 주고 이십만 원 더 주고, 그래도 리베이트가 백 장 이상씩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는데, 그때 자기 친척들 명의를 다 가지고 어, 이쪽에다가 한 이십 명을 쭈르르 가입을 해.
네이트 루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런 다음 육 개월 있다 해지를 해. 예. 그리고, 그리고 다시 육 개월 뒤에 또 케이티로 이동해서 쭈르륵 하고, 이렇게 해서 폰테크를 타는 사람들 많았어. 그게 이제 가개통 폰, 예, 개통을 하고 정신적, 정상적으로 육 개월 뒤에 해지하는 폰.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가져오는 거야. 그런 것들은 이제 단가가 좀 비싸거든요. 예, 우리가 오천 원 말고 그런 건 한 삼만 원씩 남겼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딴 데는 한 이십만 원씩 남기는 걸. 그런 걸 엄청나게 가져오는 거야. 근데 우리가 그 휴대폰 단말기 자급제라고 지금도 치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장부에 무조건 써야 된다. 이거는 까딱하면 오해받기 쉽다. 그래서 휴대폰,
두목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지금도 있네요. 치면은 어, 사이트 어디 갔냐? 단말기 자급제를 치면은 사이트가 뜨고 거기다 일련 번호를, 이게 아니네. 에, 일련 번호를 치면은 정상 해지가 된 폰인지 아니면 분실 폰인지 뜨는 게 있어요. 사이트가. 네이버에 쳐야 되나? 여기에 다 하고 장부를 다 적어서 딱딱딱딱 받고, 예, 각서도 받고 막 이러면서 이제 주거래는 그렇게 했어요. 왜냐면 하나라도 분실폰 잘못하면 장물합이 돼버리거든요. 커버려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걔가 결론적으로는 길게 말하면 너무 하니까, 예, 그때 뭐 지프로 투가 나왔을 텐데 지프로 투를 갖다 준다고 하고 지식스를 갖다 주고 자꾸만 이상한 거야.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분실 도난 조회를 클릭을 하면, 예, 여기다 일련 번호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다 일련 번호 아이엠엠아이, 예, 일련 번호를 적게 되죠. 이 일련 번호를 적, 적게 돼서 여기서 검색하면 정상적인 폰입니다 라고 나와요. 그런 것만 매입을 했거든요. 근데 이런 걸 매입했는데 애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대리점을 차렸어. 어. 왜 갑자기 검사 의증으로 잡혀가게 됐냐면 얘가 이상한 폰을 자꾸 가길래 이상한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얘가 폰을 자꾸만 자, 다가오고 얘가 자기가 판매점을 한다는데 알아봤더니 판매점도 안 해요. 그러다가 얘한테 명의도용 폰을 사기를 당했다는 대리점 사장들이 우리 쪽으로 찾아왔어. 우리가 같은, 같은 그건 줄 알고. 그래갖고 중랑경찰서에 형사들도 우리 핸드폰을 사갔거든요. 형사님들을 모셔가지고 그 여자애를 내가 잡았죠. 예, 그 여자애가 그때 당시에 스물여섯 살이었는데 저한테 조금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녁에 술 한잔 하자 불러내가지고 걔가 천안에 사는 애였고 천안에서 올라오는 거를 형사들이랑 같이 잡았어요. 잡아서 넣었어요. 토요일날. 예, 잡아서 넣고, 예, 제가 안 그렇게 보여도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했죠.
예, 중랑, 그, 토요일날, 근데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뭐, 죄인을 사랑해라, 뭐, 어쩌고저쩌고 <laughs> 나오는 거야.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교도소를, 아, 지키는 걸 군대를 갔다 왔다고. 예, 경비교도대, 제이오일육 경비교도대 순천교도소, 예, 이백사십이 기. 예, 지금은 경교대가 없어졌는데, 구타가 심해서 사람들 하도 뒤지니까 맞다가 없어졌는데, 그때는 있었어요. 그걸 갔다 오니까 뭐 포승부터 시작해서 출정, 뭐 검치 다 다니고 뭐 사람들 다 알잖아. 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거기 가면 얼마나 고생한 줄 아니까 내가 잘못한 거지. 걔를 잡아 넣었으면 끝난 건데, 걔를 각서를 받고 지장을 찍고 팔천만 원을, 어, 분실했다는 거를 지장을 받고 구치소에서 막 훈계하고 꺼내줬어요. 거기 경찰서에서. 근데 형사가 있어요. 얘가 만약에 변제를 안 하면 검사 의증에 의해서 우리가 구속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우리는 각서도 받았고 다 떠났고 우리는 다 장부가 있으니 괜찮아요. 그러고 넘어갔죠. 칠 개월이 지났습니다. 대리점을 청소를 하고 아침에 나와서 담배를 한 대 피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봉고차가 오더니, 저 큰별씨죠? 예, 어, 사진 다 있어요. 사진도 보여주면 재밌는데, 큰별씨죠? 그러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어, 좀 같이 가주셔야겠다고. 진짜 덩치 큰 이만을 두 명이 다 그러는 거야. 나, 나는 그 장기 털리는 줄 알고, 아, 뭐 소리 지를 거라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제 압수영장, 수색영장, 예, 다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바로 그때 내가 묵동자이 이백일 동 이천삼백이 호에 살았었는데, 거기에 바로 수갑 차고 여기 감고 우리 집 다 뒤집어 엎고, 엎고 그랬어요. 알고 봤더니 걔가 변제를 안 해서 천안교도소에 구속이 됐고요. 예, 걔는, 어, 걔가 검사한테 내가 족같이 구니까 검사한테 내가 시켰다고 변, 그걸 해버린 거야. 그리고 제가 그때 철이 없어서 돈 일억, 이억을 들고 카카오 스토리에 메인 사진 찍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방석 깔아놓고 좀 있는 척 하려고, 철이 없으니까. 아무튼 그 지랄하고 사진 찍은 것 때문에 검사는, 아, 이 새끼가 진짜로 무조건 분실폰에 산두구나. 그때 당시에 이제 이명박 박근혜 정권, 정권 들어설 때 분실폰과 전쟁을 선포를 했고, 강도를 잡는 것보다 분실폰, 장물합이라는 잡는 게 검사들이 플러스 점수가 더 컸어요, 경찰들이랑. 그래서 바로 그냥 바로 수, 압수영장인데 뭐 나오나? 아무것도 안 나오죠. 돈이 없었는데. 그건 대리점 차렸는데. 그래서 그냥 대리점 그 직원 옷 입고 점장인데 나만 혼자 친구들이 네 명이 같이 차렸는데 걔는 놔두고 나 혼자 가서 잡혀갔어요. 영장 실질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냥 바로 구속이 되더라고. 예, 그냥 뭐 얄짤 없어요. 구속되고 확증이 생긴 거야. 구속되고 내 친구들 네 명도, 세 명도 오 일 뒤에 잡혀가서 같이 구속이 다 됐어요. 근데 갔더니 각서 있잖아. 각서 있다고. 각서 팩스로 보내라고. 엄마한테 전화, 엄마한테는 전화 못하지. 엄마한테 전화한다. 뭐 여자친구한테 전화한다. 이거 전화 못하잖아요. 근데 제 친구가 변호사가 있거든요. 장민수라고. 예. 얘는 뭐 유명한 애니까 텔레비에서도 많이 나오고, 네이버 치면 장민수라고, 제가 당, 안산 동산고등학교 나왔는데 공부하는 학교를 나왔으니까 장민수 변호사라고 있어요. 근데 얘가 친구잖아. 내 친구니까, 아, 전 변호사한테 전화할게요. 그러면 검치 도중에 전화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그런 걸 아니까. 얘가 친구인데 얘한테 전화를 해서 얘가 많이, 엄청 많이 도와줬지, 그때.
벌써 열두 번이나 성체 장군님과 인사를 드렸는데요.
예, 돈도 안 받고, 어? 구속이 됐으니까 친구가 얘가 자기 일 다 제껴두고 저를 도와준 거야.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도와주고 얘한테 전화해서 뭐 해서 야 그거 각서 있으니까 각서 가져와, 뭐 가져와, 뭐 해줘, 뭐 해줘 하면서 다 왔더니 진짜 각서도 있고 단말기 작업자도 있고 장부도 있고 다 가져오니까 이상한 거야. 이제 검사도 이상하고 수사관도 이거 잘못 잡은 것 같다 그러고 옆에 의사 했다가 검사했던 또 기가 막힌 이상한 사이코 같은 검사가 한 명 있었는데 걔도 잘못 잡아온 것 같다. 어? 그래서 막 하다가 무죄 주장하고 나중에 이제 브로커한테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냥 집행유예 빨리 찍어서 빨리빨리 한 달 안에 이십 일 안에 내보내줄 테니까 집행유예로 나가라. 야, 빨리 대리점 그렇게 잘 되는 우리가 전국 사 위 안에 들었었거든요. 대리점이 한 달에 사, 저만 판 게 사백오십 대씩 팔았으니까 그때가 막 오, 육천 벌었을 때예요. 월 제가. 빨리 가서 사장님, 예, 빨리 가서 해야죠. 예, 그러니까 빨리 집행유예를 빨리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저는 나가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좀 멋있는데, 야, 돈은 내고 대리점 날려도 너 죄는 집행유예면 너 선이 무죄, 유죄가 되는 거 아니야. 인정하는 거 아니야. 너 자식한테는 어떻게 보려고. 나는 그런 아들 두기 싫어. 싸워. 그래서 싸웠죠. 그러니까 질질 끌고 칠십삼 일 동안 쫙쫙 늘려갖고 내 친구 한 명 잡혀온 내 친구 한 명은 결혼이 잡혀 있었는데 결혼 파혼되고 검사는 우리 조사하다가 중간에 시집 갔다 오고, 와 미친년인 줄 알았어요.
큰 엠지 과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로. 이름 얘기 안 하니까 상관없죠. 시집 갔다 오고 쫙쫙 늘려갖고 재판했는데 무죄 떨어졌어요. 일 심에서 무죄 떨어졌고, 예, 그때 항고, 항소를 하죠. 무죄가 나오면 검사는 좆되거든요. 네 명 구속했다가 무죄가 나와버리면 검사는 좆되는 거예요. 영업하는 일라. 항소해서 이 심에서도, 예, 무죄 나오고, 예, 뭐, 뭐 다 엮었더라고. 막 세금 조사까지 하고, 뭐, 우리 작물합의에, 뭐, 작물의 사기에 뭐 다 엮었더라고. 이 심에도 무죄 나오고 대법원까지 올렸어요. 보통 대법원은 살인이나 큰 거를 했을 때 얘가 살인이 죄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게 대법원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 변호사비에 해서 뭐 했죠. 예, 대법원도 예, 기각 나와버리니까 그게 재작년에 나왔어요.
양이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대법원 기각이. 어차피 일 심 끝나고 나서 무죄니까 어, 물론 보, 칠십삼 일 보석으로 나갔고 그래서 일 심 때 무죄 나왔으니까 이제 죄가 없는 거잖아요. 예, 죄가 없는 거고 이 심 때 항소도 무죄 나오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대리점 날라갔고 십억짜리 대리점 날라가고 아무튼 뭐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갔다 왔고 안에도 스토리가 되게 많은데 예, 그렇게 됐고 그리고 나와서 어, 제일 먼저 지금 되게 웃긴 얘기도 원재 방송 들어가는데 원재가 어, 형 나왔어요. 예, 그 친구는 없으니까 제가 중간에 끊으니까 줄줄이 다 엮어 들어갈 수 있는 거를 중간에 끊고 원재가 게임하다가 리니지 원 그때 할 때 하다가 이 형이 어, 거기 갔다 왔어 하면서 썰 풀던 게 생각이 나네.
안에서 되게 웃겼던 게 그 경교대는 되게 구타가 되게 심하거든요. 저도 여기 목 수술하고 고막 터지고 나왔는데 포승을 해야 되는데 거기 주임님 있잖아. 일주일 동안은 막 울었지. 나도 정신없고 내가 왜 잡혔는지도 모르겠고 미칠 것 같고 여자친구랑 뭐 헤어지고 막 그렇게 되는 계기가 됐으니까 결혼하려고 그랬었는데, 예, 빚도 빚이지만 얼마나 힘들어요. 일주일 동안 울고 정신없다가 주임님을 만났는데 주임님이 내 소대장이었던 사람이야. 예, 원래 교도관이 소대장으로 있거든요, 경교대. 야, 너 큰별아, 너 여기 왜 있냐? 저 교, 저기 교도 소장 표창도 받았었거든요. 저 막 행정병, 전산병, 공부방 막 해갖고 군생활할 때. 아유, 뭐 이래서 무죄로 나왔습니다. 어, 무죄면 뭐 죄 없으면 나가겠지. 그러면서 책이나 읽자. 그래서 뭐 정글만리부터 시작해서 그때 칠십삼 일 같이 했는데 제가 책을 칠십육 권을 읽고 나왔죠. 운동하고. 예, 그래서 나오고, 어, 포승을 해야 되는데 사람 일 모자른다.
만상 구천구백구십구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 포승 안 한 지 몇 년이 됐는데요. 근데 딱 잡으니까 포승이 나오더라. 하도 맞으면서 배웠더니. 포승 제가 하고 마지막에 저, 예, 포승하시면 돼요. 포승하고 가서 검사가 취조받는데 저는 새벽 네 시, 다섯 시까지 취조받았거든요. 검, 저 각서 쓰고, 왜냐면 지기 싫으니까. 예, 검사가 또 여잔데 저랑 동갑이었어요. 근데 너무 답답한 거야. 핸드폰이 왜 공짜로 팔린지 이해를 못하는 거야. 그럼 누가 손해가 아니냐. 핸드폰은 백만 원짜리인데 이걸 어떻게 공짜로 주냐. 그게 이해를 못하는 거야. 너무 답답한 거야. 형님들 알잖아요. 리베이트 나오고 경쟁했으니까 뭐 그 에스케이나 케이티에서 리베이트를 많이 실어주니까 공짜로 팔아도 남는 거고 사는 사람도 공짜로 사는 거고 그걸로 폰테크를 하는 건데 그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야. 누군가는 손해보는 게 아니냐고. 그거를 설명해주고 설명해줘도 이해를 못하는 거야. 진짜로 너무 빡쳐서 농담 아니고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요. 검사님, 그, 그 고시텔에 공부해, 고시텔에 처박혀서 법전만 읽다 보니까 사회 돌아가는 거 하나도 모르겠죠. 너무 빡이 쳐갖고. 진짜 나는 묶여서 조사받았거든요.
동네 고물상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도 개겨가지고. 예, 옆에 있는 막 그 음주운전 하다가 살인낸 사람은 불구속돼갖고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사고 입고 봤는데 난 이렇게 묶여서 사람들이 나 연쇄살인범인 줄 알았대요. 같이 한 사람이. 얘만, 얘랑 같이 검치만 가면 새벽 네 시에 오니까 미치겠는 거야. 중간에 가더라도. 예, 검사님, 그 고시텔에, 아, 고시텔, 고시원에 처박혀갖고 법전만 읽으니까 사회 돌아가는, 세상 돌아가는 걸 모르겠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지금 밑에 로스쿨에서 공부 잘하는 애는 쳐, 치고 올라오지, 어? 부장검사는 돼야, 부장검사는 해야, 어? 뭐, 인관대우 받고 이 년, 삼 년을 먹어 살 텐데, 저도 변호사 친구들 많고 검사 친구들 많고 다 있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전혀 이해를 못 하겠죠? 예? 그러니까, 사람 죄 없는 애만 사람 데리고 간 거 아니냐고. 진짜 막 이래가 그랬거든요, 저는. 왜냐면은, 그게 되게 무서운데도 저는 이제 군대를 그런 쪽으로 검치를 많이 갔다 오니까 그러면 소리 지르면 막 수사지휘 하는 거야. 큰별 씨 같은 사람 처음 봤어. 소리 지르면 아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 지금 막 이러고 막 싸워버렸거든.
그러니까 이제 악받쳐서 계속 감았지, 그 사람들. 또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예. 누가 때리냐고요? 경비교도대 아시는 분 많을 텐데 기가 막히게 때려. 정경보다 더 빡센 데가 경비교도대예요. 저도 군대 갔다 온 지 뭐 십칠 년이 됐으니까, 예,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예, 그랬었고, 예전에 그림리퍼 사업 여기 비제이 처음 할 때, 예, 한번 풀었는데 그땐 이름 얘기했다가 폴리스 바로 떴죠. 운영자님이 이름은 삼가하라고, 지워, 지워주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안에 얘기 많았죠. 그때 당시에 사람이 이런, 이런 썰이 있었어요.
뭐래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방은 경제사범이고, 경제사범방이었고, 미결수 중에서 옆방은 강력사범, 강력방이었는데, 이제 비둘기집이라고 검치 받으면 비둘기장이라고 안에서 이제 갇혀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책 보고 있다가 검치 준비될 때마다 이제 검사한테 가서 검치를 받는 건데, 내가 하도 오래 보더니까 도대체 무슨 죄를 졌냐고. 왜 이렇게 오래 하냐. 오면은 맨날 집 피곤해 죽겠는데 가지도 못하고 거기 있어야 되니까 왜 이렇게 오래 해. 도대체 무슨 죄냐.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지. 제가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뭐 사람 강도짓 한 것도 아닌데, 어? 뭐 이래 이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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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옆에 이제 그 나랑 동갑이더라고. 형씨 형씨 부르는데, 아, 그럼 그래요? 아, 그러냐고. 아, 억울하겠다고 막 그러는 거야. 에, 형씨는 무슨 죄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말한 그, 그거요. 그러더라고. 진짜 살인. <laughs> 살인한 사람이 옆에서, 아유, 감시자네. 살인한 사람이 옆에서 <laughs> 어, 죄송하다고. 그때 제가 칠월, 지금 기억하는 게 추석 직전에 들어갔거든요. 직전에 들어가서, 예, 크리스마스 전에 나왔으니까, 예, 고생했죠. 고생하고. 음. 만우절 빌드업이냐고? 예, 만우절을 내가 이렇게 바로 생각을 해서 만우절을 할 정도였으면 형님들, 제가 뭐 학교 연대도, 예, 시험 보고 들어가고 대학도 네 개 나오고 뭐 공부도 안산 동산고등학교는 공부도 좀 하긴 했지만, 예, 제가 아무리 해도 이렇게 바로 나오진 않아요. 아무리 똑똑해도. 예, 다 있고, 그때 만났던 뭐 태천이 형님이나 뭐, 어, 무슨 형님들, 예, 진짜 생활하던 형님들도 지금도 다 연락하고, 예, 그 형이 맨날 전화하면, 저번에 나 방송 중에 전화해갖고 마이크 끈지 모르는데, 이 씨볼 새끼야, 너 전화 연락하라 그랬지. 너 나랑 술 먹으면 뭘로 먹어야 된다. 막걸리를 먹어야 된다. 왜? 막걸리 병은 마셔도 안 죽습니다. 막 그러고. 재밌었어요. 예, 재밌고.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해요. 예. 근데 나와서 더 힘들었지. 거기 안에선 재밌는데 별의별 거 다 먹지. 뭐, 뭐, 형님 드라마 봐서 알잖아요. 그래서 진짜 다 해먹고 뭐 오징어 불려가지고 그걸로 막 장 만들어서 비벼서 껍질 뜯어서 먹고 막 이런 거 하는데 나와서 더 힘들어. 나왔는데 대리점 날라갔죠. 제가 그때 월 삼천, 사천 썼었는데 카드로만 결제되는 거, 그거 삼 개월 연체되니까 신용 일 등급 후반에서 거의 칠 등급 신용불량 직전까지 밀렸죠.
바람맞은 소녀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나왔는데 빚이 팔천이지. 물론 뭐 다시 대리점에 내가 잘 판다고 소문나서 아직 단통법 전이니까 아이오에스 아이폰 파이브 팔고 아이폰 파이브에스 팔아가지고 딱 네 달 만에 팔천을 다 갚긴 했지만, 예, 나와서 더 힘들었지. 나와서 여자친구 헤어지고, 예, 그런 게 힘들었죠. 그런 게. 무죄 떨어져서 그 젊은 여, 검사 여자가 사과하냐고. 아니, 내가 소송을 걸어야 돼요. 원래 형사보상은 받았어요. 형사보상을 받았는데 거기가 대표가 내 이름으로 안 돼 있었거든. 세금 안 내려고. 그래서 저는 수감일수 곱하기 형사보상이 어떻게 되냐면 수감일수 곱하기 최저임금에 이렇게 됩니다.
제이 춘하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사보상이. 이게 이제 그 그걸로 되는 무직자로 나오는 거. 저는 프리랜서로 등록돼 있고 점장이긴 하지만 친구 이름으로 돼가지고 만약에 거기에 내가 점장으로 이름 올리고 세금을 계속 냈으면 저 엄청나게 벌었죠. 월 받는 걸 다 받거든요. 여기에 이제 변호사, 변호사 고용비까지, 사 고용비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정확히 이 년 전에 여기서 전 여친이랑 같이 나와서 한 게 구백팔십칠만 원인가 받았었어요. 예, 백수로 잡혀 있어가지고, 예, 개고생하고 팔천 빚지고 구백팔십칠만 원 받았죠. 이렇게 받았고, 사과를 하려면은 이제 정신적 손해, 손해배상을 청구를 해야 돼요. 검사를 상대로. 근데 제 친구 그 민수가 그러더라고요. 변호사가. 걸지 말라고. 예, 못 이긴다고. 야, 우리나라에서 검사한테 소송을 해서 일반인이 어떻게 이기냐고. 어? 네가 무죄로 나온 것 자체가 기적이다. 어? 무죄로 나오기도 힘들다. 진짜 그거는 기적인 거고. 예, 들어갔는데, 왜냐면 검사, 변호사, 뭐 판사, 형님들 영화 많이 봐서 알잖아요. 예. 서로서로 얘기해요. 브로커 사서 얘기하는 정황도 발견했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예. 뭐 몇 년 주고 빨리 가고 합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세상에서 가장, 가장 더러운 직업이 사자 들어가는 거예요. 사자. 가장 힘든 직업. 뭐 의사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강팍합니까? 예? 맨날 피 봐야 되지. 어? 검사. 맨날 서류 놓고 담배 진짜 두세 갑씩 펴놓고 맨날 서류만 보고 있어야 되지. 고추도 안 쓴다 그러잖아요. 예. 변호사. 어, 죄 없는, 요번에 나온 증인 같은 영화. 죄 없는 사람도 죄 있는 사람도 진짜 살인자도 자기가 변론, 변론해가 무죄를 만들어야 되는 게 변호사니까. 어? 없는 거 만들어서 진짜 죄 있는 사람 없게 만들어야 되지. 검사. 어떻게든 죄를 만들어서 넣어야 자기가 승급하는 거죠. 사람 팔아먹는 직업이거든. 예, 좋은 게 아니에요. 제 친구 변호사도 제일 더러운 직업이라 그래요. 천하장사 암흑기사. <laughs> 예, 그런 거죠.